이제 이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표적이 되지 않을까,
노유진의 정치 카페.
음.
이제 그런 우려가 있는 거죠.
예. 지금 뭐 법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지금 뭐 여야 다 모두 뭐 법안 내놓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어, 지금 현재 법적으로야 우리 무법천지 아니에요? 팟캐스트.
아니, 그러니까
사실 김용민 피디가 하는 브리핑은 신문으로 치면 데일리잖아, 일간이잖아.
네.
우리 일주일에 한 번 하니까 위클리 주간이잖아.
네.
보통 우리 언론계의 풍토는 일간은 주간을 졸라보는 풍토라.
음.
<laughs> 혹은 주간은 일간을 하는 회사들이 만드는 그 별책 부록 비슷한 그런 취급을 하잖아.
네. 예, 예, 예.
근데 일간을 하시는 분이 이렇게 주간지에 출연을 해주셔가지고,
예.
음.
그러다가 또 이 팟캐스트 언론의 원조이신데, 아, 오늘 너무 영광스러웠습니다.
예. 예. 너무 영광스러우신 것 같아요.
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, 별 말씀을요.
<laughs>
그래서 할까 말까 안 한 얘기가 있는데.
예.
<laughs> 옛날에 그 막말 파동 났을 때 기억나요?
예.
나 저기 뭐지 그 김구라한테 추천사 좀 써달라 그래. 내가 써줬거든. <laughs> 나 이거 뭣도 모르는 거 그래가지고 그때 터져가지고 김구라까지 갔거든. 그래서 야, 그 다음은 나다 이제.
예.
<laughs> 어, 나꼼수 때부터 꼭 이 자리에 한번, 어, 나꼼수 때부터가 아니라 나꼼수 했던 그 분들을 이 자리에 꼭 좀 모시고 싶었고요.
음. 음.
오늘 모-, 모셨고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.
우리는 약간 좀 아마추어틱한데 딱 들어오자마자 성대모사부터 딱 하고.
음. 뭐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어, 김무성입니다. 예. <laughs> 아유, 저는 정치카페 에, 애청자 정도가 아니라 열청자입니다. 아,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열심히 듣고 있고요. 아, 그럴 때마다 어떻게 내 생각을 저렇게, 예, 우리 세 분이 이렇게 잘 말씀해 주시나. 아, 이 세 분의 수준이 나의 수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<laughs> 오늘 정말 너무나 오고 싶은 곳에 와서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세 사람 합해서.
네. 어, 그 제가 나중에 깜짝 게스트로 들어갔는데요. 그 하고 계신 걸 듣다가 제가 사실 할 말을 다 이- 잃어버렸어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. 어, 오늘 어쨌든 오늘 팟캐스트 내용은 시민사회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, 그러니까 이 팟캐스트가 시민사회에 실질적인 힘을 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로 기억될 것 같고요.
네.
오늘 아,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예, 저는 뭐 우리 김용민 피디가 어, 그 진행하는 프로에 여러 번 게스트로 나갔는데,
네.
우리, 예, 떨거지 특집도 나가서.
예.
예, 예, 나꼼수에 또 뜰거지로도 나갔고, 근데 오늘 이게 또 여기 우리 정치카페 모시게 돼서 아주 감회가 새롭네요.
예. 네.
예, 영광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내가,
고맙습니다.
자, 브리핑 화이팅!
내가 그때 공동선대본부장인가
파이팅! 아, 그랬었죠. 저희 뭐, 노원갑, 노원병.
우리 동지였어.
<laughs>
파이팅 한번 하시죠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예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